우리는 보통 맛집만 가도 그곳을 주변 사람에게 알리고 싶어 하고요. 좋은 글이나 인상 깊은 동영상을 봐도 주변 사람들에게 퍼나르게 됩니다. 만약 죽어가는 사람에게 고칠 약을 알게 되었다면 기쁨으로 그 소식을 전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전해야 될 이유를 사마리아 여인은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수를 만나면 누구나 이 여인과 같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입니다. 그 중에서 27절부터 38절까지 읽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를 만나면 사마리아 여인처럼 된다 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밝히자 사마리아 여인은 물동이를 뒤로하고 동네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물 떠러 왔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자 부끄럼 없이 기쁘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의 헬라어는 유앙겔리온입니다. 좋은 소식을 의미하는데요. 좋은 소식은 곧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을 알게 되면 누군가와 나누고 싶어지게 됩니다. 너무나 기쁘고 좋은 소식이 있다면 빨리 전화를 걸어서 이 소식을 알리고 싶어진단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은 어쩌면 복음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자, 무엇을 전하는지 이것도 제일 중요하지만 어떻게 전하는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보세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증언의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 간증을 덧붙입니다. 29절에 보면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라고 하면서 자신이 만난 예수, 자신이 체험한 예수, 자신이 들었던 예수를 사람들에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간증이 더해진다면 전도는 큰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 간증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높이면 안 되겠죠. 간증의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한 여인의 간증은 다른 사람의 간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간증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마리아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들도 나중에는 자신들이 직접 듣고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42절에 그 사마리아 여자에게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 앎이라 하였더라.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자 그 주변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고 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34절에 보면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완수하는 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이 말씀에는 주기도문의 두 내용이 담겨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두 가지 내용 중 하나님의 뜻이 훨씬 중요함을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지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밥보다 먹을 양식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진정한 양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마리아 여인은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많은 남자들을 바꿔가며 만났지만 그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었습니다. 그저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후회뿐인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자 진정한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기쁨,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견디지 못하고 나가서 즐거이 예수님을 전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복음의 기쁨이 충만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너무나 좋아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 기뻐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 기쁨을 전하는, 복음의 기쁨을 전하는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양식이 된 것처럼 오늘 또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양식이요, 삶의 목적이요, 비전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또 사마리아 여인처럼 당당하게 예수님을 자랑하며 높이는 성도로 승리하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